완전히 헛된 삶을 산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왜 그래요? 시골에 내 같은 거 하나님 은혜 안 주시면 누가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누가 이런 복을 내려주십니까? 그래서 자유인은 기도의 줄을, 영적 자유인은 기도의 줄 놓치면 큰일 납니다. 생명 걸고 늘 무릎을 꿇고 늘 울고 울어야 돼. 저도 오늘 내려오면 기도문에 먼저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잠깐 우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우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뭐 없어 우는 것도 아니고 어려워서 우는 게 아니라 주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고. 할렐루야. 자유인은 세계 이 민주주의 안에서 영적 자유까지 누리는 사람은 진짜 로마도 자유인의 시민권을 파스포트를 갖는 사람은 한 십오만 명밖에 없었다 그러니 로얄 시민권은 그렇게 어렵다는 로마 사람도 그 당시에. 오늘 이 영적 자유를 대한민국에 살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믿음의 자유까지 연습을 통하여 이 넓게 골프장을 돌면서 운동하는 삶, 골프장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이 주인공으로서 골프장을, 골프채를 가지고 휘두르는 사람은 자기 마음껏 휘두르. 그래도 자유인의 법칙이야. 자유인은 그 원리를 따라야 돼. 그래서 교회를 귀히 여기고 캐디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캐디 말을 꼭 들어요. 프로 선수도 다 들어야 돼요. 교회 내보다 더 배우시고 더 훌륭하지만 우리 성도들이 저희 말을 잘 듣고 여기까지 온 것처럼 앞으로도 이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님은 나이가 적든지 많든지 자유인은 그런 걸 가리면 안 돼요. 노예는 그냥 보이는 대로 음식이 뭐 안 맞으면 불평하지만은 자유인은 그렇지 않아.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대로 따라가. 여선교회, 남선교회, 차량부 마음에 안 드는 분이 들어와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에 사도 바울이 말한 거예요. 나는 자유인이지만은 자유를 주신 주님을 만나서 자유인의 왕국에 들어가 자유인의 삶을 살고 자유인의 공헌을 해서
이번 본문은 예레미야 성경 오.
자유를 주시는 왕, 자유의 왕은 예수밖에 없으니까 그 밑에서 다시 종으로 지난다. 그래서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가고 싶은 것도 못하고, 그러나 그 전에 노예에 비하면 이것은 자유인의 법이지, 자유인의 윤리요, 자유인의 운동장의 규칙이지, 그는 노예는 아니라. 야구하는 사람이 야구 법대로 하는 것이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멋과 아름다움과 가치가 있다. 오늘 자유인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 의무가 아니에요. 자유인이 스스로 하는 일이지만은 이 가치가 아름답다.